이번 장마로 부안 지역에만 주택 20여 채가 물에 잠겼습니다. 이재민들은 집을 복구하기 위해 행정의 도움을 요청했지만 어떤 지원도 받을 수 없었다고 성토했습니다. 전북에 닷새째 폭우가 쏟아지면서 인명과 재산 피해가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수난사고도 잇따르고 있어 구조대원들이 연일 실종자 수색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북 지역에 400mm가 넘는 폭우가 내리면서 도내 학교 45곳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들 학교에서는 담장이 붕괴하거나 토사 유실 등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김관영 전북도지사는 대통령 주재 집중호우 대처 영상회의에 참석해 농작물 침수 피해 복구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김 지사는 전북 지역 농경지 침수 피해가 심각하다며 별도의 복구의 대책과 군부대 지원이 필요하다고 요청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뉴스입니다.
이번 장마로 부안 지역에만 주택 20여 채가 물에 잠겼습니다.
수재민들은 집을 복구하기 위해 면사무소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어떤 지원도 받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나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4일 폭우로 무너진 부안군 진서면 원암소 하천 인근 주택가입니다. 물이 빠르게 차올라 주택을 삼켜버렸습니다. 침수 피해를 입은 지 수일이 지났지만 집안은 여전히 진흙으로 엉망진창입니다.
물 쪘으면 죽었을 텐데 낮에 쪘은 게 안 죽었은 게 나보고 너무 그러지 말라고. 아, 그래도 어떻게 속에서밖에 우러나오는지 병 생겨버렸다는 게 내가.
근처 다른 집도 막막하긴 매한가지. 끝없이 나오는 쓰레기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면사무소에 물었지만 평소처럼 종량제 봉투를 구입해서 처리하라는 답변만 받았습니다.
하도 답답해서 지금 며칠이 지났는데도 그런 뭐 대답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알려줄 사람도 없었고 그래서 이제 직접 찾아갔어요, 면사무소에. 그래서 이 수해에 대한 보상이 아닌 지원이 뭐뭐뭐가 있느냐 그랬더니 전혀 없대요, 아직.
수재민들의 민원이 이어지면서 진서 면사무소 관계자는 부안군에서 내려온 지침이 없다 보니 실무자 입장에서 이야기한 것 같다며 수해복구 인력 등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쓰레기가 발생하는데 그 부분도 저희가 군하고 협의를 해서 조만간에 일시적으로 전부 다 처리하는 걸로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어요.
갑작스러운 폭우로 삶의 터전을 잃은 수재민. 부안군은 뒤늦게 선거법 위반 여부를 확인한 후 수재민들을 위한 쓰레기 수거 무상 지원 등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나라입니다.
전북에 닷새째 폭우가 쏟아지면서 인명과 재산 피해가 발생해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죠. 이런 가운데 수난 사고도 잇따르고 있는데요. 주의하거나 통제에 따랐더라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사고까지 발생해 여느 때보다 높은 시민의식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정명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섬진강 상류의 옥정호 위로 수색용 드론이 날아오릅니다. 다행히 장맛비가 소강 상태를 보인 가운데 수중 음파 탐지기를 이용한 정밀 수색도 이뤄집니다. 실종자가 수중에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구역을 중심으로 잠수 수색도 시작됩니다. 이틀 전 옥정호에 들어간 50대가 실종돼 소방 당국이 수색에 나선 겁니다. 닷새째 내린 비에다가 흙탕물 때문에 시야가 가려 수색 작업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오늘로 사흘째 고강도 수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폭우에 이어 30도를 웃도는 폭염 속에 소방대원과 경찰 등 30여 명이 수색 작업에 투입됐습니다. 실종 당일 신고가 접수된 건 저녁 7시 40분쯤. 경찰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실종자가 출입이 통제된 수면 위 산책길에 들어섰고 일행이 만류했지만 수영하고 싶다며 물에 뛰어들었다는 것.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사고에 인근 지역 행정력까지 동원됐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진짜 물이 지금 보시다시피 흙탕물이라 시계가 없거든요. 밑에 내려가면 워낙 또 범위가 높고 유속은 없다고 해도 움직임은 좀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우려되는 상황이죠.
앞서 전주와 남원, 진안 등 전북 도내 곳곳에서도 수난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대부분 하천가를 산책하거나 건너려다 물살에 휩쓸린 겁니다. 물가의 상황이 급변하는 이번 집중호우 기간 주민 대피나 통행을 통제하는 재난문자와 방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전불감증 속에 위태로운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18일까지 또다시 큰 비가 예고된 가운데 전라북도는 하천가 산책로 30곳을 포함해 주차장과 탐방로, 도로 등을 통제했습니다.
읍면동장님들 그리고 이통장님들과 함께 예찰 활동을 꼭 해주시고 아까 경찰 쪽에서도 이 부분을 열심히 지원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꼭 해서 추가 인명피해가 발생되지 않도록.
도내에서는 익산의 한 배수로에서 시신이 발견된 데 이어 오늘 군산의 한 방파제 근처에서도 시신이 추가로 발견된 상황. 시설 피해와 이재민까지 발생하는 등 피해 복구 지원에 행정력이 총동원되고 있는 가운데 한순간의 방심이 자신의 생명을 위협할 뿐 아니라 행정력도 낭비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규입니다.
최근 여름을 맞아 계곡이나 강으로 물놀이 가는 분들 많습니다.
요즘 장맛비와 폭염이 번갈아 나타나고 있는데 유속이 특히 빨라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전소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119 구조대원들이 보트를 타고 실종자를 찾습니다. 구조헬기도 강 위를 날아다니며 수색 작업을 벌입니다. 지난 1일 캠핑을 하러 홍천강을 찾았던 40대 여성 A씨. 급류에 휩쓸려 실종된 지 사흘 만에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 지난 주말 홍천군 내촌천에서도 60대 남성 한 명이 물놀이를 하다 급류에 휩쓸려 사망했습니다. 이처럼 강이나 하천에서 안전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건 최근 집중호우가 계속되면서 물의 속도와 흐름이 빨라졌기 때문입니다. 안전선 바로 앞까지 들어와 봤습니다. 성인 무릎 정도까지 오는 깊이입니다. 얕다고 방심해 안전선을 넘어갔다가는 자칫 물살에 휩쓸려 깊은 물에 빠질 위험이 높습니다. 홍천군은 주변에 안전요원을 배치하고 구명조끼 대여소를 운영하는 등 안전사고 예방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피서객은 구명조끼 없이 물놀이를 즐기는 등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깊어지기 때문에 사고가 많이 나는. 그리고 한번 넘어지면 물살이 돼서 못 일어나. 요것만 입으면 안 죽는데 말을 안 들어요.
행정안전부 조사에 따르면 물놀이 사망자 중 66%가 하천이나 계곡에서 사고를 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전요원 배치도 어렵고 유속도 빨라 익사사고가 자주 발생한다는 지적입니다. 갑자기 바닥이 푹 꺼지거나 물살이 휘몰아치는 경우도 많아 피서객들도 구명조끼 착용은 필수입니다. 특히 어두운 밤이나 술을 마신 뒤에는 물에 들어가지 않아야 합니다.
비온 뒤 계곡에는 수량이 늘어 유속이 빨라짐으로 물놀이 사고 위험성이 늘어나게 됩니다. 절대로 물에 들어가지 마시고 신속한 119 신고와 함께 나뭇가지나 로프로 구조 활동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매년 반복되고 있는 여름철 익사사고. 피서객들의 철저한 안전수칙 준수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소연입니다.
전북 지역에 400mm가 넘는 폭우가 내리면서 도내 학교 45곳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전북도 교육청은 17일 현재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학교 수는 유치원 7곳과 초등학교 14곳, 중학교 12곳 등 모두 45개 교라고 밝혔습니다. 이들 학교에서는 담장이 붕괴하거나 토사유실, 수목 쓰러짐, 건물 누수 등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전체 피해 중 누수가 총 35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소강 상태였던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하면서 일부 학교들은 학사 일정을 조정하는 등 인명피해 예방에 나섰습니다. 육군 35사단은 장병 300명을 투입해 수해가 발생한 학교 등 피해 지역에서 복구 활동을 벌였습니다. 김관영 전북도지사는 17일 대통령 주재 집중호우 대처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영상회의에 참석해 농작물 침수 피해 복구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김 지사는 이 자리에서 지난 13일부터 익산 499mm, 군산 484mm 등 전북에 많은 비가 내려 도로 파손과 시설 피해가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벼 9,500헥타르 등 농경지 침수 피해가 심각하다며 별도의 복구 대책과 군부대 지원이 필요하다고 요청했습니다. 많은 사상자를 낸 이번 장맛비는 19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충청과 남부 지역엔 최고 250mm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 피해가 발생한 지역에 다시 강하고 많은 비가 예보돼 걱정입니다. 산사태 등 추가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손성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나무가 뿌리채 뽑혀나가고 승용차는 폭격이라도 맞은 듯 심하게 찌그러졌습니다. 집은 흙더미에 파묻혀 흔적조차 찾기 힘듭니다. 역대급 물폭탄에 마을 뒷산이 폭삭 무너져 내려 경북 예천의 한 마을이 쑥대밭이 됐습니다. 지난달 25일 올해 장마가 시작된 이후 약 20일 동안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500mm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장마가 끝나기도 전인데 최근 10년간 장마철 평균 강수량을 넘어선 양입니다.
이미 평년의 강수량을 1.1배 이상 초과해서 내렸습니다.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약 1.2배 정도 초과해서 이미 장마철 누적 강수량의 평년값을 뛰어넘었다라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린 올해 장맛비는 충청권과 전라권, 경북 북부 내륙에 집중됐습니다. 이 지역에 800mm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특히 충남 청양과 경북 영주 지역은 누적 강수량이 1000mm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폭우를 몰고 온 정체전선은 19일 새벽까지 전국적으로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비 피해가 심한 지역에 다시 장맛비가 집중된다는 점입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서울 등 수도권이 10에서 60mm, 충청권과 남부지방은 100에서 200mm, 많은 곳은 250mm 이상입니다.
그리고 18일과 19일 새벽 사이에는 일부 지역에는 80mm 내외 그리고 30에서 60mm 내외의 강수가 예상이 되는데요. 중부 일부 지역, 충청 이남 지역과 남부, 제주도 지역에 지금 현재 많은 비가 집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미 많은 비로 지반이 약해져 산사태 발생 위험이 높은 상황입니다. 내가 있는 곳이 안전한지 다시 한번 주위를 살펴보시고 하천 주변과 지하차도 등 지대가 낮은 곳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실시간 기상 상황이나 재난정보에 귀를 기울이시고 위험이 감지되면 빠른 대피가 우선이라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헬로TV 뉴스 손성혜입니다.
신문브리핑 전북 도민일보 기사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전통적 텃밭인 전북 등 호남에서 당 지지율이 54% 수준에 머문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동안 민주당의 절대적 지지를 했던 호남 정치 정서를 생각하면 다소 충격적인 수치라는 평가인데요. 여론조사 전문기관 한국갤럽이 지난 11일에서 13일 전국 만 18세 이상 1,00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정당 지지율은 각각 33%와 32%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정당 지지율 조사에서 민주당이 국민의힘에 뒤진 가장 큰 이유는 텃밭인 전북 등 호남에서 낮은 지지율이 한몫했다는 것이 정치권의 분석이라는데요. 호남권에서 민주당 지지율은 54%였으며 정의당 9%, 국민의힘 5%를 각각 기록했다고 합니다. 특히 호남 지역의 정당 지지율 조사에서 어느 정당도 지지하지 않는다는 무당층이 29%나 달해 민주당 텃밭인 호남 유권자들이 내년 총선을 앞두고 큰 혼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신문은 봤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호우 피해를 입은 전북 등 11개 지자체에 재난안전특별교부세 106억 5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특교세는 도로 파손이나 하천 범람 같은 피해를 입은 시설 응급복구와 이재민 구호 등에 사용됩니다. 김정기 전북도 의원은 수해 피해가 발생한 전북 지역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될 수 있도록 정부에 건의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17일 전북도 도민안전실 소관 업무보고에서 김정기 도의원은 전북의 특별재난지역 지정 등 정부 지원이 이뤄질 수 있도록 전북도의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되면 공공시설과 사유시설 피해에 대해 최대 80%까지 국비가 지원됩니다. 또 국세 납부 유예와 지방세 납부 면제 유예, 상하수도 요금 감면 등 30개 항목에 대한 간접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